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스알피입니다. 네, 엑스알피 리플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나서 살짝 눌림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. 제가 이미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. 네, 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여러분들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이 가격 변동성이 발생을 하게 될 텐데, 자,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고요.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올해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바로 요 구간에서 반드시 물량을 다 모아 가셔야 된다. 자, 왜 그러냐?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거는요, 이 리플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고래라고 하죠. 요 메이저들이 이 바닥권에 묶어놓은 물량들이 있습니다. 그 물량들을 이제 다 처리를 해야 되는 건데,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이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정말 엄청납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50조 원 정도가 지금 매집이 돼가지고 빠져나가야 될 걸로 보여지거든요. 자, 근데 여러분 이 50조라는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그걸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크게 시세를 뽑아내서 요 끝에서 이제 lockup을 때리고 빠져나와야 되는 건데, 보통 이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적게는 뭐 세 자리서부터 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이벤트인데요. 아직 엑스알피는 지금 시작을 안 한 거고요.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, 좀 전에 미리 대응을 해 놓으셔야 수익 극대화가 가능한 부분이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가져온 겁니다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리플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는 이번에는 좀 수익을 극대화해보고 싶다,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리플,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요, 제가 요 일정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단기적으로는 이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이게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요 lockup이 풀리기 전에 이 나오는 시세가요, 이게 절대로 깔끔하게 나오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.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요때 이제 수익률이 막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실 텐데, 여러분들 이럴 때 절대로 물량 털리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참고 버티셔야 돼요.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라 그러면 이게 가격이 흔들리면 이게 마음도 같이 흔들려요. 그렇죠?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좀 무서워서 팔고 싶고, 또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욕심이 생겨가지고 조금만 더 먹고 나오자 이런 생각을 갖게 되실 수가 있는데 그러다가는 이게 끝에 가서 급락이 나올 때 대응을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자, 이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왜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요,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. 이게 시장에서 1년에 있을까 말까 하는 이벤트다 보니까 다른 건 몰라도 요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되겠다. 또 욕심 부리지도 말고 요 일정 지켜주시는 부분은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XRP 이벤트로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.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요 XRP lockup 일정 관련해서 요 대응 자료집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다시 한번 요 자료집 무료로 공유 좀 해드리겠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아직까지 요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예요, 무료. 자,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절대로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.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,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퍼센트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네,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원칙만 잘 지키시면 올해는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아직 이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